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함께합니다. 목포 새한교회 전희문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좀 풀리는 듯한 <laughs> 그런 기분이에요.
아직 멀었지요? 아직 멀었지요?
네.
사실 이월달 추워요. 삼월도 좀 추워요. 그러나 오는 봄을 막을 길은 없어요.
네.
이미 지난 사 일이 입춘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입춘. 근데 이 절기는 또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동안에 긴 긴 겨울 수고들 하셨는데 기지개 펴시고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월은 또 짧잖아요.
예.
그래서 <laughs> 후딱 지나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또 잘 준비해서 이월도 알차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지난 시간에 소요리문답 백이 문까지 함께 했는데요. 짧게 복습하고 백삼 문 들어가겠습니다.
주기도의 여섯 개 간구 중에서 두 가지를 공부한 셈이죠.
네.
하나는 이름, 하나님의 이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네.
근데 오늘은 이제 백삼 문은 세 번째 간구인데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이름과 나라와 뜻.
네.
그래서 세 번째로 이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가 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백삼 문 제가 읽겠습니다.
예.
셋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간구해야 하는가?
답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셋째 간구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이 모든 일에 그의 뜻을 알고 순종하고 복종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네. 우리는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데 그 뜻은 무엇을 의미하죠?
이 뜻은 하나님의 뜻이지요.
네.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즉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기에 뜻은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명령, 또 하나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명령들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런 의미가 있죠.
네.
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기 아버지의 뜻대로라는 말은 명령대로, 그 말이죠.
네.
그러니까 명령의 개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섭리의 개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그리고 우리에게 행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의 뜻이고 하나님의 섭리의 뜻인데, 로마서 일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니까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네.
여기에 이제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랬어요.
네.
이건 섭리를 말하죠.
네.
그러니까 하나님 이름, 하나님의 나라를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사는 것은 온당치 않지요.
그렇죠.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기도한다.
네. 네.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섭리 안에서 고난받는 건 명분이 있어요.
네.
그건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자기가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오히려 거역함으로 고난을 받는 건 당연한, 죄 짓고 감방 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예, 안 가려고 지금 애쓴 사람들이 많았지만은 <laughs> 어찌됐든 죄 짓는 건 당연한 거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다가 고난받는 것은 명분도 있고 의미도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할 때 이 뜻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으로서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로서의 뜻을 말한다.
네.
그렇게 두 가지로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하나님의 명령, 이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때 우리는 무엇을 요구해야 하죠?
첫째는 본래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대해 무지한 우리 자신들과 다른 사람들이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뜻을 알고 깨닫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네.
우리는 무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깨닫도록 기도해야 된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에 보면은요, 거기에 이런 기도가 나와요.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네.
하나님은 인간적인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먼저 계시의 영, 즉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혹은 하나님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본래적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법에 역행하는 적대감을 품고 있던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마음을 기울이고 순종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네. 네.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명령, 명령으로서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때 우리는 첫째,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두 번째, 순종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네.
로마서 팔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시편 백사십삼 편 십 절에 보니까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나를 가르쳐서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보니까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자, 여기에서 하나님의 명령으로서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때 두 가지를 이야기했죠.
아멘.
깨닫도록 기도해라, 순종하도록 기도해라.
네.
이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나 또 진리에 대해서 육신에 속한 옛사람, 육신에 속한 나로서는 온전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해야 돼요.
음.
그걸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 본래 인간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거역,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은 연습하지 않아도 잘합니다.
<laughs> 네.
잘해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의 성향이 예수님을 모시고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다고 하면서도 어쩝니까? 늘 거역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기도해야 되느냐? 주의 명령대로, 주의 뜻대로 순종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 우리의 신앙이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지 내가 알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이건 신앙이 아니에요.
네.
겸손히 주여 깨닫게 해 주십시오. 주의 명령하신 그 뜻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알게 해 주십시오. 주여 나를 순종하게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기도의 내용이라는 것이죠.
네.
예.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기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무엇을 요구해야 하죠?
아까는 우리가 명령으로서의 하나님의 뜻이고 이제는 섭리로서의 하나님의 뜻이지요.
네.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뜻에 순종해야 하고 자비로우신 섭리를 감사함으로 받고 고통스러운 섭리는 인내함으로 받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말이 나와 있어요. 자비로우신 섭리. 무슨 말이에요? 나에게 좋은 것들, 나에게 좋은 일들, 그런 것들은 감사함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내가 받기 어려운 섭리들이 있어요. 내가 받기 어려운 섭리들, 고통스러운 섭리가 있죠. 그런 경우는 내가 인내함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 속에는 나에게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단 말입니다.
네.
주여, 그런 경우 내가 인내하고 기다릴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의미가 들어있다는 것이죠.
네.
아주 제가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인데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잉태했다고 그래요. 처녀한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한테 잉태했다고 그래요.
네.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건 성령으로 된 것이다. 그랬을 때 마리아가 그때 당시 문화로는 이거 돌에 맞아 죽잖아요. 생사가 걸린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거, 이게 우리의 신앙이에요.
네.
이성적으로, 환경적으로, 감정적으로 그게 아니라 주의 말씀이기 때문에, 즉 주의 뜻이기 때문에 그 주의 뜻이 지금 나에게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 기도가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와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모두가 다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그럽니다. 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현실이에요. 그건 뭐 누가 봐도 죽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기어이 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느니라.
네.
절대로 인간적으로 보내면 안 돼요. 그런데 가고자 해요, 바울 사도가.
음.
그러니까 모두가 다 누가가 쓴 거잖아요, 사도행전이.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만류하는 것을 그쳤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도를 그냥 무심코 할 것이 아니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 속에는 명령으로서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기를 위한 기도일 뿐만 아니라 섭리로서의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좋은, 잘, 잘 되고 있는 좋은 일들에 대한 부분은 감사하고 감사하기도 하는 것이고, 고통스러운 어떤 하나님의 뜻들은 인내하고 기다리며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이런 기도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예.
어, 뭐라고 할까요? 좀 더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지면서도 <laughs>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내 뜻대로 되는 건 없어요.
네.
어차피 내 뜻대로 되는 건 없습니다. 모든 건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아멘.
예.
네. 하나님의 뜻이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을 말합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 의해 보편적이며 점진적으로 계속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네.
한순간이 아니라 보편적이면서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주기도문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구를 잘 정리해 보면 우리의 기도가 무엇이 먼저 간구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 나와요. 먼저는 하나님 이름 영광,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위해서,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네.
전부가 다 하나님과 관계된 거예요, 일단은.
네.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제되고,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는 항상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이름 영광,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네. 그렇군요.
너무, 너무 논리적이고 조직적이죠. 예.
그렇죠. 네. 음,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지금까지 목포새한교회 전희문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목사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주 시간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목포새한교회 전희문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꽤 오랜만에 뵙는 듯한 느낌입니다.
예.
<laughs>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예, 엊그제가 설 같았는데 벌써 또 옛날 이야기처럼 들리고.
<laughs> 네.
근데 이상한 것은 그 느낌이라는 것을 무시할 수 없어요.
네.
날씨는 춥지만은 입춘이 지나고 나니까 왠지 그 감정이 앞서간 것 같아요. 봄이 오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추워도.
네. 따뜻한 봄이 <laughs> 찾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어느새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또 막바지로 치닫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사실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 마지막 부분이 주기도문에 대한 강해인데, 이제 오늘 백사 문을 하게 되면 이제 예, 얼마 남질 않았어요.
네. 삼 주 정도가 남는 거죠. <laughs> 네.
<laughs>
아쉽기도 하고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근데 항상 뭔가를 끝까지 마무리했다는 것은 참 소중한 일이에요. 또 보람된 일이고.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죠.
예, 우리 또 김보성 피디님께서 소요리문답을 완주하셨군요.
네. <laughs> 처음에 시작은 윤재희 피디가 했었죠.
<laughs> 아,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제가 바톤 터치를 받았는데요.
예,
또 이 시간까지 음, 목사님의 말씀을 바로 근거리에서 이렇게 <laughs> 공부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지난 시간 복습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기도문이 구조가 크게 서론과 간구와 결론으로 돼 있어요.
네.
그 간구가 여섯 가지 간구로 돼 있습니다.
음.
그걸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첫째 간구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에 둘째 간구가 나라이 임하옵시며, 셋째 간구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네.
여기까지 우리가 배운 거예요.
네.
이제 오늘은 이제 백사 문을 공부할 텐데 네 번째 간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번째 간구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백사 문입니다. 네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가?
예, 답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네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로서